제시법으로 나왔습니다. 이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x를 다 나열해달라고 했고, 결국 이 범위란 얘기고, x가 취할 수 있는 값이 y는 이 범위를 만족시키는 다 나열해달라고 했고, 자, 근데 무리함수 fx는 루트 ax 플러스 b가 1대1 대응이다 라는 특이한 표현 하나 있고요. 근데 여기 뭔가 좀 빠지지 않았니? 아, 맞구나. 아, 집합 x에서 y로의 함수니까 이걸 뭐라고 합니까, 그럼? 정확히 용어가? 정의역. 얘는 뭐라고 해? 공역. X가 가질 수 있는 값들의 집합 정의역, y가 가질 수 있는 값들의 집합 공역. 근데 1대1 대응이라고 했으니까 1대1 함수 중에 뭐? 공역과 치역이 일치해야 되고, 자, 그럼 얘는 어떤 구간에서 연속적으로 따다다다다다 정의가 되는 함수인데 1대1 대응이 되려면 둘 중에 하나의 개형으로 그려진다라는 거 다 배우셨을 거야. 증가함수이거나 감소함수. 맞지? 증가함수나 감소함수입니다. 그럼 저는 얘를 좌표축을 다 그리진 않고 정의역이랑 공역만 먼저 그릴게요. 지금 x는 나머지 값은 가질 수가 없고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가진다라고 했고 y는 0부터 2까지 가진다라고 했어. 이게 x축이자 y는 0이 되겠고 뭐 이렇게 될 겁니다. 요 안에만 그려져야 되죠, 지금. 요 안에만 그려져야 됩니다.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? 이 바깥쪽으로 예를 들면 이렇게 삐져나와서 그려진다 라고 하면 x가 0일 때 함수값이 0보다 작으니까 저 공역에 대응할 수 있는 원소가 없죠. 그러니까 이 네모 박스 안에 그려져야 돼요. 저 무리함수는 반드시 이 안에만 그려져야 되는데 이 조건으로 1대1 대응이니까 증가 아니면 감소라고. 그러면 자, 공역과 치역이 일치한다는 얘기는 0부터 2까지 함수값이 다 나와야 돼. 이렇게 그려지면 됩니까? 안 됩니다. 이렇게 그려지면 x가 이렇게 움직일 때 요 함수값이랑 이 함수값을 가질 수가 없지. 그럼 1대1 대응이라는 조건이 충족이 안 돼요. 그러니까 꽉 차게 그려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. 꽉 차게. 이렇게 증가함수로 그려지거나, 물론 뭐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는 안 그려지는 게 루트 앞에 부호가 지금 양수죠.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거나 또 어떻게 그려질까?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면 되겠지. 맞아? 이렇게는 그려질 수가 없습니다. 그럼 이 전체 부호가 음수가 되고 얘가 양수일 때 이렇게 그려질 텐데 뭐 이 문제 풀 때 큰 상관없겠지만, 이렇게 그려지거나 이렇게 그려지면 1대1 대응이 될 것 같아요. 우리가 이미 무리함수를 다 그려봤을 때 뭐 여기서 병신같이 왔다리 갔다리 그려지진 않지. 올라가면 올라가고 내려가면 내려가는 거니까. 그럼 1번 케이스를 먼저 볼게. 1번 케이스는 fx가 어디랑 어디 지나면 돼요? 자, 이 점은 3,2고 이 점은 마이너스 1,0이지. 이 두 점을 지나면 되겠죠? Fx가 3,2랑 마이너스 1,0을 지난다. 자, 그럼 3,2를 지난다라고 하면 3 집어넣으시면 이게 2가 되겠고 제곱하시면 4. 자, 마이너스 1,0은 자, 뭐 이렇게 되겠네. 맞지? 자, 두식 연립. A랑 B랑 같다라고 하면 A 1이고요. B도 자, 1 나오겠지. 뭐 이런 순서쌍이 하나 나오겠고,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fx가 여기랑 여기 지날 때 이렇게. 자, 이 경우도 같은 방식으로 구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x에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얘가 2, 그럼 양변 제곱하시면 4 이런 식 하나 나오겠고 3,0 지난다. 자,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이때 a는 얼마 나옵니까? 마이너스 1, b는 3 나오겠죠. 그럼 순서쌍 두 개 제가 다 구했지. 1, 1이랑 마이너스 1, 3. 자, 두 개 적어주시면 그대로 답이 되겠고.